어, 병원에 오셔야 돼요.
네.
근데 어, 아프지 않아도 저는 병원에 좀 오셨으면 좋겠고.
음. 맞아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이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안쪽이 아니라 바깥에 뭐가 나면 좀 생각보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 많이 나는 것 중에 아니면 뭐 만져지는 것 중에 그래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바르톨린 낭종입니다.
네.
바르톨린 낭종 참 말이 어려워요. 저는 항상 이렇게 적어드리거나 이렇게 알아들으실 수 있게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기억하기 약간 힘들어하시는 경향이 있기는 해요.
네. 그래도 요즘에는 생각보다 많이 알고 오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게 뭐예요? 바르톨린 낭종의 위치가 어디 있죠?
어, 바르톨린 낭종이 생기는 위치는 우리가 질 입구랑 항문 있잖아요.
음.
그 사이쯤 불룩하게 뭔가 튀어나와 있으면 바르톨린 낭종이 아닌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예를 들어 거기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왔어요.
네.
그래서 갔더니 어 선생님 거기 바르톨린 낭종이 있네요. 그러면 이제 약간 무서울 거 아니에요.
네.
뭔가 이렇게 불룩하게 만져져서 가거나 그러는데 가장 흔히 오는 증상이 뭘까요?
네.
만져지는 거 말고.
만져지는 거 말고 가장 흔히 아, 통증?
어.
어, 앉았을 때 뭔가 배기는 이렇게 뭔가 어, 눌리는 느낌의 어, 불룩한 느낌이 있을 수 있고 거기에 염증이 동반한다면 어, 씻거나 이렇게 앉았을 때 많이 통증이 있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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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 되게 무섭잖아요. 아래를 진료를 받는데 뭐가 있다고 하고. 그래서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아니면 병원 가서 꼭 치료해야 되느냐 약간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보통 어느 정도 심하지 않은 거는 약간 살살살 마사지를 해주던가, 그러니까 통증이 별로 없거나, 그러면 이제 따뜻한 물로 좌욕을 하면 안에 이렇게 고여있던 분비물이 질 안쪽으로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안에 분비물이 살짝 빠지면서 어느 정도 크기는 작아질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되고 너무 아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병원에 오셔야 돼요.
네.
근데 어, 아프지 않아도 저는 병원에 좀 오셨으면 좋겠고.
음. 맞아요.
왜냐하면 그게 바르톨린 낭종이 아닐 수도 있는 거긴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병원에서 우선은 어떤 건지 한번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유 원장님 말씀한 것처럼 그렇게 해도 뭔가 계속 뭔가 만져지거나 불편하다라고 하면 오셔가지고 진찰을 받으시고, 음.
음. 음.
만약에 거기에 <clears throat> 뭔가 진짜 바르톨린 낭종이 있어요.
음.
그러면 처음이에요.
음.
그러면 한 번은 거기에 어, 주사기로 어, 그 혹 안에 있는 물이나 뭐 고름을 빼게 됩니다.
음. 고름. 음.
그러고 항생제 복용을 하면 대부분은 좋아져요.
음.
근데 이게 너무 반복적으로 뺐는데도 또 차고, 간혹은 이제 피가 있는 경우도 있고, 어, 고름이 계속 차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계속 뺐는데도 그 다음에 얼마 있지 않아서 다시 고기가 차고 이랬을 때는 우리가 바르톨린 낭종 조대술이라는 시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 시술을 하면은 생각보다 그래도 너무 아파하거나 그러진 않으시고, 왜냐면 거기가 부어서 아픈 게 더 심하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뭐 배농을 하거나 아니면 조대술을 해서 열어서 그 안에 고인 걸 빼주는 것만으로도 선생님 저 너무 살 것 같아요 이러실 수 있으니까 불편하시면 꼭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 오랫동안 고름이 차 있고 이게 염증이 퍼지면 어, 그게 점점 커져서 실제로 고름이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범위도 모를 만큼 외음부가 아예 비대칭이 이렇게 심하게 해서 와요.
음. 음. 음.
그러면 외음부 모양이 변형이 돼요.
음.
너무 오랫동안 그러면.
늘어나죠, 조금. 대음순이 늘어나서 조금 쭈글거려요.
네, 그러면 그걸 다 빼고 조절을 해도 양쪽이 대칭이 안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외형이 변형될 때까지 혹이 차도록 기다리지 말고 병원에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바르톨린 낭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신원장님 진료를 이제 오래되신 분을 봐가지고 오늘 꼭 찍고 싶으셨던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오 년, 오 년 동안 불편하셨지만, 어, 병원을 안 오셨어요.
아. 아. 음.
근데 저는 원래 거기에 피가 고였어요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근데 오늘, 어, 뺐는데, 어, 거의 고름만 한가득 나오셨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이게 지금 아무런 증상이 없을 때 이렇게 빼서 참 다행이었지만 이게 염증이 더 심해지고 하면, 어, 많이 고생을 하셨을 수도 있겠다라고 했어요.
심해지면 장난 아니죠. 맞아요. 네, 걷지도 못하시고 앉지도 못하세요.
네.
어. 그래서 내가 바르톨린 낭종이라고 생각이 되거나 아니면 겉에 뭐가 불룩하게 만져진다. 그러면 꼭 근처 병원 가서 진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잘 모르겠는데 아, 나 병원 가기 무서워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